이번 영상은 국내 최대 레트로 게임샵 중에 하나 레트로카페 리멤버에 다녀온 영상입니다. 경기도 의정부시에 위치하고 있으며 서울 지하철 1호선 망월사역에서 가까운 곳이기도 한데요. 국내 최대의 스케일에 걸맞게 엄청난 물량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가볍게 구매해서 플레이할 수 있는 이른바 R팩부터 콜렉터를 위한 A급 꽉팩의 미개봉 매물까지 정말 없는 게 없을 것 같은 게임샵인데요. 찾아오기 힘드신 분들께는 이렇게 인터넷에서도 쇼핑이 가능하니 둘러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개인적으로 궁금한 점들이 많아서 많은 이야기를 나누고 왔는데 지금부터 저와 함께 가시죠.
자, 일단은 제가 궁금한 거 몇 개 이렇게 좀 적어오긴 했는데, 일단 요거 첫 번째 거부터 말씀을 드릴게요. 이 지금 매장이 굉장히 큰데 요거 창업하시게 된 계기를 좀 알 수 있을까요?
원래는 제가 원래 본업이 그 LED 전광판 만드는 회사예요. 그 회사에 이제 저희가 이제 직원들이 좀 일이 끝나고 좀 편하게 좀 쉴 수 있는 공간을 좀 만들어주고 싶어가지고 건물의 지하에 좀 공간이 좀 있었어요. 그래가지고 이 건물주한테 제가 요 밑에 지하 그 공간을 좀 쓰겠다 해서 되게 저렴하게 계약을 했죠. 제가 그때부터 이제 직원들 놀 수 있게끔 원래는 이제 PC 게임기를 좀 놨었어요. 이렇게 놓고 예, 스타크래프트 할 수 있게끔 해놓고 탁구다이 놓고 그 다음에 이제 당구다이도 놓을까 막 생각 중에 있었는데 혹시 뭐 콘솔 게임기가 혹시 없냐 그런 얘기했을 때 제가 집에 제가 원래 하던 게임기가 있으니까 한번 갖다 놔볼까?
아, 뭐 예를 들면 스타크래프트라던가. <laughs>
<laughs> 그래가지고 이제 하나로 놓다 보니까 이게 쌓이다 보니까 이게 된 거예요.
이게 그럼 원래 사장님께서 이 샵을 하기 위해서 여기를 계약한 게 아니라 원래 하셨던 일을 여기서 시작하셨는데, 그러다가 직원 복지를 위해서 한 층을 더 계약을 하게 되고, 그게 <laughs> 이어져서 이렇게 게임샵으로 이제 변모가 되고 그렇게 된 거잖아요. 그쵸?
뭐 그렇다고 볼 수 있습니다. 예. <laughs>
원래 하셨던 일은 계속 하고 계시는 거예요?
네, 본업은 하고 있습니다.
그 LED 쪽.
네네.
예.
그 LED 전광판 왜 보시면 그 축구 경기장이나 야구 경기장 같은 데 보시면 뒤에 큰 화면들 있잖아요. 그거 저희가 제작해 설치까지 하고 있습니다. 예.
아, 그럼 지금 이거 뒤.
요것도 저희가 직접 제작해서 해놓은 거예요.
아, 그래서 이렇게 뒤에. <laughs>
예. 근데 이게 사실 원동력이보다는 이게 어떤 일을 시작하게 되면 제가 끝장을 좀 보는 스타일이라 제가 이제 편집하고 유튜브를 시작하다 보니까 이거 일을 좀 완벽하게 좀 하고 싶은 마음에 다른 일하고 좀 겹치지 않으려고 일찍 나오는 겁니다, 사실은. 근데 이런 환경이다 보니까 좀 나오는 게 좀 즐겁긴 하죠. 예, 그거죠, 그냥.
제가 국내에 있는 레트로샵 같은 데를 뭐 몇 군데 이렇게 가봤지만 진짜 이 정도 사이즈는 흔치 않은 것 같은데, 혹시 뭐 여기서 더 큰 목표를 갖고 계신 게 있을까요?
저는 솔직히 원래 꿈이 이렇게 좀 이런 공간을 좀 갖고 있는 게 제 꿈이었거든요. 일하는데도 좀 그런 게 좀 이렇게 영향이 있게끔, 예, 하려고 했던 게 꿈이었기 때문에 아마 제가 뭐 더 수집하고 더 이런 거 하고 싶으면 아마 좀 더 크게 뭔가를 할 수 있는 공간을 더 찾아서 또 옮기겠죠. 예, 더 키울 생각도 있고요. <laughs> 그렇습니다. 예.
아직 이거는 좀 갖고 싶은데 아직 내 수중에 못 들어왔다. 아직 collecting을 못한 것도 있을까요? 아직?
저 대부분 다 그 인생 게임 같은 게 있잖아요. 예, 그 인생 게임 같은 게 저는 오락실 게임이 많다 보니까 이제 지금 수집하려다 보니까 좀 어우 단가가 많이 올라갔더라고요. 기판. <laughs> 그래서 이제 요즘에 기판을 좀 모으고 있는데, 예, 기판 게임 중에 좀 비싼 것들이 좀 많아가지고 좀 그거 따로 수집하는 중입니다. 예.
예를 들어서 어떤 뭐 슈팅 쪽.
슈팅도 슈팅이지만 옛날에 즐겼던 거, 뭐 최근에 구매했던 거 더블 드래곤 같은 거, 예, 뭐 꾸러구 형제, 뭐 그렇죠, 스트리트 파이터, 대시 뭐 이런 거. 제가 오락실에서 진짜 너무 즐겨했던 게임들을 이제는 뭐 콘솔 게임기보다는 기판으로 직접 연결해서 하는 게 좀 요즘에 좀 있습니다. 그래서 그거 collecting하는 게 좀 요즘에 제가 기판 몇 개 받아봤는데 온전하고 또 온 것도 없고 잘 플레이도 안 되고 그랬었는데, 제가 어렸을 때 제일 추억을 많이 갖고 있는 게임 중 하나가 더블 드래곤이거든요. 그 기판을 제가 받아왔는데 조금 문제 있는 거는 또 좀 우리 같이 일하는 친구가 좀 수리를 해가지고, 예, 지금 잘 플레이 되고 있는 거, 예, 그 기판을 갖고 있습니다, 제가.
맞아요. 생각해보면은 오락실이 단가가 100원도 아닌 50원이었던 시절에 그 시절의 기판들이 지금까지 남아있는 게 잘 없거든요.
그렇죠. 예.
그래서 지금 그런 기판들 모으려면 난이도가 굉장히 높아진 걸로.
네, 높아요. 예, 높습니다.
예.
예.
그래서 하긴 그런 쪽 생각하면 아직도 우리가 가야 될 길은
예, <laughs> 그렇죠. 제가 메가드라이브라는 게임기 굉장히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좀 팩을 좀 모으다 보니까 처음에는 그냥 매뉴얼 없어도 그냥 굳이 뭐 괜찮아 했다가 요즘에는 또 그런 게 있잖아요. 모으다 보니까 아, 매뉴얼 좀 아쉽다. 그럼 또 매뉴얼 좋은 거 있으면 또 그거 사게 되고. 예, 끝이 없더라고 이게 collecting이.
사람 욕심이 더 이상 밑으로 못 가요.
못 가요, 못 가. 계속 좋은 거 찾게 되더라고요.
처음에는 팩만 있으면 되지 하다가 깍이 너무 이쁜데?
그렇죠, 그렇죠. 예.
모으다 보니까 이렇게 되고, 그러면 이제 그 뒤에 엽서에 눈을 뜨게 되면 <laughs>
아케이드 카드 또 시작하게 되면 답이 없습니다. 그거 찾죠. 그거 있는 거 보면 또 거기 좀 비싸더라도 사가지고 제 것도 상태가 나쁘지 않은 거지만 또 이거 팔고 또 사고.
이게 결국엔 우리 사장님이 세일즈도 세일즈지만 어느 정도 내가 갖고 싶은 거를 모아가면서 그렇게 또 세일즈를 하고, 지금 collecting을 결국 멈추지 않고 계시는 거네요.
그렇죠. 그렇다고 보시면 됩니다. 예. 근데 그렇다고 해서 제가 다양하진 않아요. 제가 옛날에 추억 있던 것만, 예, 그렇게 하고 있어요. 제가 모르는 거 게임은 잘 안 모읍니다. 그런 거는. 예, 예. 뭐 올콜렉 그런 건 뭐 원치 않고요. 제가 좋아했던 추억이 있던 것만, 예, 그렇게 모으고 있어요. 아무래도 제가 갖고 있지 못해서 지금도 애정을 갖고 있지 않나 싶습니다. 예, 나 친구 거 빌리거나 빌리지도 못하고 항상 옆에서 구경하고 좀 한 번만 해볼게. <laughs> 옛날 그랬었던 추억이죠, 뭐.
레트로카페 리멤버에는 사장님과 더불어 핵심 인물이 또 한 분 계십니다. 바로 매장 관리를 맡고 계신 슈퍼문님인데요. 레트로 쪽에 워낙 식견이 넓으셔서 저 개인적으로도 도움을 많이 받고 있는 분이기도 합니다.
레트로 리멤버에서 수리랑 뭐 관리 뭐 이것저것 뭐 전체적으로 이것저것 다 맡고 있는 슈퍼문이라고 합니다.
자, 일단은 우리 사장님과의 인연이 좀 궁금하긴 하거든요.
네.
어떻게 만나게 되셔가지고 이렇게 여기 레트로 리멤버와 인연을 맺게 됐는지 좀 궁금하거든요.
저는 이제 손님으로 몇 번 와서 사장님 얼굴이 이제 눈에 익으니까 알고 있었는데, 사장님은 뭐 저는 오는 손님 중에 한 명이었으니까 기억 못 하셨겠죠. 제 아는 지인을 통해서 너 이제 취미생활로 수리하고 뭐 온라인도 하고 하니 와서 한번 해보지 않겠느냐라고 이제 매개체 역할을 하신 거죠. 저한테 연락을 주셔서 제가 그럼 한번 가볼게요 라고 해서 왔다가 이제 계속 있게 된 거죠.
좀 남들이 못하는 일을 되게 하고 계신데 이렇게 오기까지 기계가 망가져가지고 아, 내가 스스로 고쳐야겠다 그렇게 생각한 계기가 있을 것 같은데.
그게 이제 처음에 이제 인두기 납땜기를 들은 게 중학교 때예요. 패미컴을 하다가 게임이 화면이 안 나오더라고요. 어? 이거 왜 이러지? 기계가 망가졌나? 뭐 몇 번을 불고 닦고 뭐 해도 안 나오길래 뜯어봤는데, 지금으로 보면 이제 냉납 현상처럼 보이는 건데 뭔가 선이 좀 납이 좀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동네 이제 철물점을 가서 납땜기하고 이제 납을 사가지고 5가닥 6가닥 되는 선을 다 이렇게 납땜을 다시 했죠. 전원을 켜고 딱 화면을 켜봤는데 안 나와. 이런 식으로 <laughs> 게임기를 집어 던졌어요. 그래서 게임기 하나 옆에 이제 다른 게 더 있었었는데 거기다 팩을 꽂아봤죠. 그래서 근데 팩이 망가진 거더라고요. 그 기계 집어 던진 거를 선도 다 끊었었거든요. 열받아가지고 다시 납땜을 해봤어요. 그리고 다른 팩을 꽂아보니까 되더라고요.
살려내셨네 그래도.
단순히 이제 선만 끊어진 걸 이으니까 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그때 납땜을 처음 이제 접해본 거고, 제가 한동안 게임기를 가지고 있다 군대 간 사이에 이제 누구나 다 겪겠지만 군대 간 사이에 집에 있는 게임기는 싹 다 없어지죠. 네. 제가 기종별로 웬만한 기종 다 갖고 있었거든요. 고가 기종 빼고는 PC 엔진까지는 다 가지고 있었는데 군대 갔다 오니까 메가드라이브 스틱 하나만 남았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그 게임기 쪽에 관심을 접고 있다가 그때 당시에는 이제 현 세대기죠. 뭐 플스2랑 막 이런 거 뭐 이제 갖고 놀다가 이제 어느 날 갑자기 문득 다시 레트로 게임이 하고 싶다라고 해서 그게 한 불과 한 3년 전? 그래서 이제 알아봤는데 가격대가 너무 세더라고요. 그래서 그럼 정크를 사자. 어차피 고치면 되잖아. 정크는 싸더라고. 정크가 처음에 이제 뭔지는 모르고 이제 정크를 입문한 건데, 고장나거나 아니면은 자기네들이 증상 여부 확인 안 되거나 이런 것들을 보통 정크라고 파는데, 샀는데 화면이 안 뜨고, 그 화면은 뜨는데 뭐 CD를 못 읽고 막 이러더라고요. 그러면서 이제 자료 찾아보고 뜯어서 구조 보고 하다가 이거 구조 생각보다 간단하네? 이 생각이 들면서 이제 이 기기 사고 저 기기 사고 웬만한 기기 다 갖고 있고, 멀쩡한 거 한번 뜯어서 얘는 구조가 어떻게 돼 있나 확인해보고, 안 되는 거 한번 부품 떼다 다시 달아보고 막 그러면서 이제 하나씩 하나씩 하게 된 거죠.
그래서 이 정크를 사셔가지고 기계들을 다시 살리셨을 때 그 희열은 진짜 좀 말로 못할 것 같은데 어떠셨나요?
막 그런 것도 찾아봤어요. 외국에서 게임기 수리하는 사례 막 이런 영상도 찾아보고 하는데, 걔네들은 뭐 화면이 깨지고 무슨 뭐 소리가 안 나고 이러는데, 저는 화면이 아예 안 나오고 소리만 나오고, 그 용액, 그 콘덴서나 이런 용액이 흘러내리는 막 자국들이 이렇게 있잖아요. 그것도 막 PCB 클리너 사가지고 다 닦아봤는데도 안 되고, 그래서 일단 이쪽에 테스터기를 찍어봤는데 소리가 좀 이상하길래 납땜을 딱 했는데 화면이 정상적으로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그때는 진짜 됐어! <laughs> 그거 집에서 부모님 뭐가 됐냐고 방문 열고 들어오시고. <laughs>
그러면 그 당시에 고치셨던 기종이 생각나세요? 됐어! 했던.
그게 메가드라이브 1.
처음에 메가드라이브 게임 하면은 키자마자 이제 세가 로고가 반짝이잖아요. 와, 그거 보셨을 때 진짜
그쵸. 그 팩이 통키팩이었거든요.
<laughs> 통키패.
그 불꽃 공이 하나 슉, 불꽃 슈트 하나 쑥 지나가면서 이제 로고 나오잖아요. 그거 나올 때 희열이. <laughs> 생각하는 것보다 많아요. 그러니까 저희가 물건이 한두 개가 들어오는 게 아니라 물량으로, 수량으로 들어오다 보니까 막 10개, 20개 이렇게 들어온단 말이에요. 멀쩡한 것들도 있는데 운송 중에 이제 충격을 받아서 안 되는 경우도 있고, 오래 방치해서 안 되는 경우도 있고, 다양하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점검은 다 해야 돼요. 그걸 안 되는 거는 일단 뜯어서 확인해 봐야 되고, 고칠 수 있는 거는 이제 고쳐서 다시 사용할 수 있게끔 해주는 거고, 너무 이제 상태가 안 좋은 것들은 저희가 이제 따로 부속용으로 빼고 이런 식으로 분류 작업하죠.
지금도 뭐 이쪽에서 종사하고 계시긴 하지만 하여튼 레트로 게임이 좋아서 하시는 거잖아요.
그렇죠. 가장 큰 매력은 추억이고요. 어렸을 때 생각도 많이 나고, 예전에는 저희가 정품을 사서 하는 경우가 거의 없었잖아요. 동네 가서 바꾸는 것도 중국산 복사팩 막 이런 거였는데, 지금 이제 정품을 사면서 그 매뉴얼 보는 것도 너무 좋고, 그 깍을 보는 것도 너무 좋고, 이제 그런 이제 추억이 가장 크고, 지금 게임에 비하면 옛날 게임들은 되게 다양했었던 추억이 있거든요. 장르도 되게 다양하고, 막 그래픽은 다 거기서 거기지만 플레이하는 방식은 다 다르고, 스토리도 막 게임마다 막 감동인 경우도 많고, 이제 그런 게 지금보다는 좀 더 많아서, 지금 나오는 게임들은 약간 비주얼 위주의 게임이라는 느낌을 요즘 많이 받다 보니까 다시 또 옛날 레트로 게임 손대기 시작한 거죠. 게임을 일로 하느냐 아니면 취미로 하느냐, 그거는 게임 쪽은 쉽게 질릴 수 있지만 기기 쪽은 아직도 제가 모르는 게임이 많다 보니까, 그러니까 사진으로만 보던 게임기를 실제 내 손으로 잡았을 때 느낌은 또 다르죠. 뭐 꿈꾸던 건 아닌데, 뭐 원래 게임도 취미였고, 고장난 걸 고쳐서 이 게임을 할 수 있게끔 해주는 것도 취미생활이었고, 수리하는 것도 일종의 보면 원래 하던 일은 다른 거였고, 그러니까 이제 부가 주를 이긴 거죠. 제가 좋아하는 거를 하다 보니까 이제 그런 거는 좀 있어요. 직장 다닐 때는 아 피곤하고 힘들고 막 이러면 아 뭐 쉬고 싶다, 아 하기 싫다 이런 생각들을 누구나 다 직장인들이 하잖아요. 근데 이제 제가 좋아하는 걸 하다 보니까 그런 건 좀 없어요. 재밌어요. 힘들어도 아유 뭐 내일 나가가지고 내가 좋아하는 거 또 보면 또 미소가 씩 이렇게 되고, 오, 야, 이거 사고 전에 사고 싶었던 거 있었는데 이걸 여기서 만지네, 막 이런 기분이 있다 보니까 그렇게 나름 일하는 게 재밌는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지금까지 그 무슨 사업을 하든 장사를 하든 이게 보면 항상 이렇게 잘 꾸미는 걸 좋아했어요. 그래서 제가 마음껏 꾸밀 수 있는 게 뭘까 생각해보니까 이거가 <laughs> 제일 저하고 맞더라고요. 예, 이 게임 쪽하고 이렇게 레트로 쪽. 예, 이게 좀 화려하잖아요, 약간 좀. 예, 그런 걸 좀 좋아하다 보니까 뭐 두려움 같은 거 없었습니다. 그냥 즐거웠어요. 제일 걱정인 게 건강이 제일 걱정했어요. 예, 제 몸만, 체력만 받쳐준다면 뭐든지 지금 노력만 하면 되지 않을까 싶어서 지금까지 그렇게 해서 안 된 게 또 없었고, 그래서 뭐 그런 걱정은 한 번도 한 적 없었습니다. <laughs>
레트로 게임을 좋아하는 한 사람으로서 이러한 공간을 계속 운영해 나가시는 것에 감사를 드리며 앞으로도 레트로카페 리멤버의 행보를 응원하겠습니다.
아, 처녀작이다, 처녀작.
네.
이야.
산지 3일 됐어요.
그 저 마이크랑 같이 사신 거구나.
네. 그래서 사람 찍는 게 지금 처음입니다. 얘 같은 경우는.
야, 저걸 얼마예요?
이게 렌즈까지 해서 250 정도 줬어요.
나 <laughs> 어제 야, 나 핸드폰 좀 하나 사자. 그래가지고 28만 원인데 너무 비싸. 25만 원짜리 찾아봐. <laughs> 그랬었는데 200 얼마?